유제 이 번 문제입니다. 세 점을 지나는 이차 함수 그래프가 점 이, k를 지날 때 k의 값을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지금 여기 보이는 영, 일을 보시면 이 값 자체가 y 절편인 거 확인이 되시죠? 그래서 저는요, 세 점을 지나는 이차 함수를 y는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일로 이렇게 y절편을 바로 놓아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마이너스 이, 일을 대입해 주시면 일은 사에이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일, 즉 사에이 마이너스 이비는 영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일, 마이너스 오 대입해 주시면 이때는 마이너스 오가 a 플러스 b 플러스 일, 즉 a 플러스 b의 값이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걸 보실 수 있겠네요. 두 개의 식을 지금 연립해서 봐주시면 a의 값이 마이너스 이이고요. 그리고 b의 값이 마이너스 사라는 걸 봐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걸 가지고 다시 식으로 돌아오시면 y의 값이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이차 함수 그래프로 얘기할 수 있겠네요. 자, 따라서 얘가 이, k를 지난다고 했기 때문에 다시 대입을 해주시면 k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일이므로 마이너스 십육 더하기 일인 정답은 마이너스 십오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